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희생으로 저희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음을 고백드리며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이 늘 저희 영혼과 삶의 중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저희 삶의 목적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저희 영혼을 적시는 힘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이 저희가 살아가는 동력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열정이 저희가 움직이는 연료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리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오늘도 주님의 긍휼과 자비로 인도하옵소서. 놀라운 치유의 손길이 임하여 주시고 나아짐의 회복에 그리고 새롭게 됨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병원에서 또 이후에 여러 가지 치료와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모든 환우들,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오늘도 붙잡아 주셔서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굳건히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모든 치료가 선한 손길로 인하여 잘 진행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쁜 병균들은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늘 환하고 밝은 영혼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모든 상황들이 안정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자녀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새로운 열정과 희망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충만히 채워지게 도와주시고 다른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날마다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주님께서 사랑으로 덧입혀지게 하시고 지혜로 덧입혀지게 해주셔서 공부의 시간이 즐겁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도전하게 하시고 꿈을 갖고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앞둔 자녀들, 여러 가지 계획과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 또 진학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모든 학업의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장성한 자녀들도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건승하게 하시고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여 복 있는 열매, 은혜로운 사랑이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만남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계속 만나고 교제하게 도와주셔서 함께 꿈을 나누게 하시고 사랑의 마음이 싹트게 하시고 아름다운 가정의 분복도 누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삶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를 키우고 있는 세대들도 있사오니 함께 하셔서 자녀들을 기도함으로 키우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자녀들이 날마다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시고 평생을 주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복 있는 자녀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독립한 세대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시고 비전이 있게 하시고 열정으로 앞을 향해 나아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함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각 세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의 일터를 오늘도 주 앞에 맡깁니다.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일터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시고 깊어지게 하시고 더 확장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열매들이 맺힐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일터 주님께서 하시나이다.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 풍성해지고 온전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계속해서 준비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이 계획과 준비가 인간의 생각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추진력이 생기는 좋은 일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성령의 선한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고 복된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일하고 애쓰는 것보다 더 풍성하게 일터에 열매가 있게 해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는, 하나님의 열정을 사람들에게 공급하는 복 있는 모든 출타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선교지에도 계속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정치, 경제, 문화, 예술, 교육, 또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고 지도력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열정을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마음속에 붙잡고 이 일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게 도와주셔서 백성들을 사랑하며 백성들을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각계각층 모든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와 함께 하시는지, 어떻게 나를 이끄시는지 삶의 자리에서 분명히 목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영광 돌려드리는, 그리고 감사하는 복 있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육십이 편 칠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칠 절 팔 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신앙인이 되면 가장 많이 해야 하고 가장 익숙해야 하는 신앙 행동이 있습니다. 예배드리기입니다. 예배드리기는 하나님을 우리 각 사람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입니다. 예배드리는 시간만큼 중요한 시간은 없고 예배드리는 시간만큼 가장 우선으로 여겨야 할 시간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배드리기 굉장히 어려운 일이 분명합니다. 어떤 경우는 예배드리기에 익숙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예배를 가볍게 여기는 그러한 시간, 마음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인지 그냥 앉아 있는 것인지 그냥 식당에서 밥 먹듯이 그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있을 때가 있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예배 시간 내내 자기 생각에 빠져 있을 때도 종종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예배를 평가할 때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가 아니라 사람을 높이는 예배, 그냥 막연하게 드리는 예배, 그리고 내 마음을 그냥 만족시키려고 하는, 하나님을 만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예배로 전락될 때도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려야 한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 이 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큰 주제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신앙, 이것을 염두에 두면서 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과 진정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 이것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시간 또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시간으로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 나누는 시간, 이게 예배라는 겁니다. 대화에는 세 가지 정도의 수준이 있습니다. 먼저 언어로 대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겁니다. 정상적인 말, 또 합당한 말, 또 고급스러운 말, 이런 표현으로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는 감탄사, 그리고 짧은 단어 하나, 이런 것을 가지고 상대방과 대화를 나눕니다. 그래서 다양한 언어로 소통하는 방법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다양한 언어로 대화를 나누셨고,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마음과 생각들을 헤아리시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언어로 하신 대화 방식을 보면 질문이 있었고, 비유가 있었고, 긴 설명이 있었고, 명령이 있었고, 칭찬이 있었고, 꾸중이 있었고, 이렇게 다양한 언어 형식을 사용하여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경계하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대화는 상대방과 긴밀한, 그리고 상대방과 진짜 제대로 소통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것은 진짜 대화의 끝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런 비유를 드십니다. 큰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오늘은 밭에 가서 일 좀 하고 와라. 밭에 일거리가 너무 많으니까 네가 좀 도와줘야겠다. 이때 큰아들이 예 라고 답을 합니다. 그리고 밭에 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 큰아들과 아버지와 정상적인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큰아들은 말로만 이해했지 실제로 아버지의 그 생각이나 마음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렇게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말로만 하는 대화는 반드시 한계가 있고 그것이 대화의 목적이 될 수는 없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말로, 언어로 선, 소통하는 것은 필요한데 그것이 궁극적인 소통, 올바른 소통이 되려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대화 방식이 행동하는 것이 있습니다. 행동. 말이 나왔으면 행동으로 그 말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가 이 사실을 잘 알려주셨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에서 너희가 말과 혀로만, 혀와 말로만 사랑한다고 말하지 말고 진짜 행동으로 사랑함을 보여야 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매우 궁핍한 처지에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고 참 그 사람을 아끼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말로만 아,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내가 너무 소중히 여깁니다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형편이나 어떤 조건이나 능력이 있다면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동시에 그 사랑의 표현이 내 능력과 되는 형편을 통해서 전달이 돼야 된다. 이게 진짜 좋은 소통의 모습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그 소통을 하려고 할 때 말 더하기 행동이 같이 계속 움직여야 그게 진짜 올바른 소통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행동을 할 때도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가끔 자기 마음 생각과 행동이 분리되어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상투적인 행동, 습관적인 행동, 마음이 담기지 않은, 거기에 동반되지 않는 행동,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나는 행동을 했지만 그러나 실제로 내 마음이 전혀 상대방에게 전달되지 않는 이러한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우리 요즘 유행하는 말로 영혼이 일도 없어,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칭찬이나 상대방을 격려했는데 영혼이, 내 마음이 전혀 담기지 않은 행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듣는 입장에서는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가? 그렇게 좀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에 아무리 큰 일일지라도, 아무리 좋은 일, 선행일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담기지 않으면 상대방과 건강한 소통이 생기지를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행동을 할 때도 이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늘 인정하면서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아주 성숙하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대화 방식이 있습니다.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통하는 대화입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면 말도 행동도 다 온전하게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사야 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게 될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즐겨라는 이 말이 마음에 담긴 물건입니다. 어떤 물건을 줄 때 여기에 마음이 담겨야 그게 즐거, 즐겨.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 자발적인 어떤 생각, 이것이 즐겨의 근본적인 뜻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자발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 것, 이게 즐겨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땅에 좋은 것들로 계속 채우셔서 네가 지금 나에게 올바른 마음을 주고 있다, 올바르게 나와 소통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가 진실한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음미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어떻게 이 땅에서 실천하고 손과 발로 그 일을 행할까 라는 이 결단, 올바르게 행동할까를 고민하고 결단하는 이 시간, 이게 진짜 예배 시간, 올바른 예배 시간입니다. 이때 예배자는 자신의 마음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음미하고 내가 어떻게 이 마음을 올바르게 행동할까 결단하는 것이 예배라고 말씀드렸는데, 동시에 내 마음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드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신앙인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면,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드리는 사람이 예배장에 와서 저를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돌리게 됩니다. 저는 누구에게도 구원받을 수 없고 누구에게도 영광 돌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제게 구원자이시고 영광을 거두실 분입니다. 이렇게 분명한 자기 신앙 고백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신앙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살아가는 반석입니다. 곧 기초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살 수 있게 하시는 모든 근원이 되어 주십니다. 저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이 땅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루도 출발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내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근거, 기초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또 내가 세상에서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피난처입니다. 이렇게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피난처. 내가 안기면 평안하고 회복이 되고 다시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그 아주 복된 공간, 복된 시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가 찬양을 할 때 내 삶의 근거가 되십니다. 내가 어려울 때 피난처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내용은 하나님이 내 삶의 처음과 끝이 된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했고, 그리고 삶에서 어려움이 생겼을 때 다시 하나님께로부터 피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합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 처음과 끝이 있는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저희 예배자들은 시시로 모든 상황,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신앙인이 예배 시간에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 저희 마음을 다 보여드리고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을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을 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 상황을, 제 아픔을, 제 기쁨을, 제 감사를 다 주님 앞에 보여드리고 제 마음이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마음을 받고 저도 주님께 제 마음을 드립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예배하는 시간, 이게 진정한 예배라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한 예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진정한 예배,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이 예배를 계속 지향해야 합니다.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예배 시간을 갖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공급받는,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헤아리는 그런 시간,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시간, 보여드리는 시간, 맡기는 시간, 이렇게 마음과 마음이 온전히 보여드리고 소통하고 헤아리고 헤아림을 받고 이러면서 진짜 예배가 풍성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해주십니다. 예배는 신앙인이 신앙을 갖는 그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에서도 영원히 해야 할 일인데, 이 올바른 예배, 진정한 예배, 이 예배 한번 잘 드리면 내 삶에 엄청난 힘이 생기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러한 깊은 영성이 생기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음을 깨닫고 고백하는 성숙한 신앙으로 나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올바른 예배, 진정한 예배, 하나님을 가깝게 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하시고 저희도 저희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며 온전히 맡길 수 있는 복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저희 만족과 때로는 사람을 높이는 예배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생각을 음미하는 깨닫는 시간 되게 도와주셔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